안녕하세요 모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려는 비프 렌들러 가라 차량입니다. 2002년식으로 약1 0만로트로 구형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현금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파티컬러 차량입니다. 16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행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굴판입니다. 개입판상 총행거리는1 0 9 5 3 1 k m 터입니다 센터 표시 보시겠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